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얼갈이 김치를 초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갈이인데 양은 얼마 안 되거든요. 지인분께서 유기농으로 키워가지고 조금 보내주셨는데 다듬는 거 제가 간단하게 해드릴게요. 끝부분은 조금 이렇게 날려주세요. 끝부분은 무성하기도 하지만 요거 약간 쓴맛이 받치기 때문에 끝은 조금 잘라주고요. 그리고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주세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뿌리를 잘라주고요. 끝잎을 조금씩 날려주세요. 그리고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줍니다. 흙먼지를 없애기 위해서 한 세 번 정도 씻어줄 건데요. 씻는 부분 다 아시니까 생략하고요. 굉장히 여리여리하면서 연하기 때문에 소금으로 한 십 분 정도 절이도록 할게요. 한 오 분 절이고 또 뒤져가지고 오 분 절이고 한 십 분만 절이도록 합니다. 절이는 건 제가 해드릴게요. 그리고 양념 재료입니다. 여기 소금은 절일 거고요. 마늘 한 줌하고 생강 조그마한 거 한 톨하고 양파 작은 거 하나하고 멸치 액젓하고 다시마 약간 우린 물하고요. 쪽파하고 홍고추 있으면 되고 통깨 있으면 되고요. 어, 찹쌀풀하고 설탕 대신에 저는 홍시 단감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 씻었는데 절이도록 할게요. 잎이 굉장히 여리여리하거든요. 숨이 빨리 죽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소금 간도 조금 강하게 하는 편이기 때문에 나중에 짜올까봐 걱정하시지 마시고 그때 액젓으로 조절하시면 되거든요. 켜켜이 절여줍니다. 오 분간 절이고 한번 뒤집어서 또 오 분 절이고 총 십 분 절일 거고요. 무거운 걸 위에 이렇게 올려서 빨리 절여지도록 합니다. 쪽파 한 줌 썰어주세요. 양파 작은 거 한 개 갈아줄 겁니다.
홍고추 두 개도 썰어주세요. 같이 갈아줄 겁니다. 생강 작은 거 한 톨입니다. 마늘 한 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찹쌀풀하고 설탕 대신에 홍시 하나 들어갈게요. 갈아야 되니까 물이 조금 들어가는데 다시마 우린 물 들어갑니다. 다시마 우린 물은 갈릴 정도로만 약간 넣어주시면 됩니다. 갈아보도록 할게요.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갈은 재료들을 다 부어주세요. 홍시 넣고 홍고추 넣고 해가지고 굉장히 색깔이 예쁘죠. 설탕 안 넣어도 달고 맛있어요. 제가 찍어 먹어봤거든요. 그리고 단감이 들어가서 찹쌀풀처럼 걸쭉해졌어요. 멸치 액젓을 한 오십 정도만 넣어주세요. 배추가 좀 강하게 절여졌기 때문에 짜올 수 있기 때문에 오십만 넣고 간을 하시고, 이래 배추를 치대어 봐가지고 조금 싱겁다 하면 그때 액젓을 추가하시면 되거든요. 여기 고운 고춧가루 일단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. 그리고 고춧가루 한 스푼 넣고 이렇게 양념을 개어주세요. 이렇게 양념을 개어서 최종적으로 맛을 보시고 단맛이 부족하면 올리고당 더 넣으시고 좀 싱겁다 싶으면 액젓 넣으시고 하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배추 씻어서 한 십 분 정도 물 뺄 동안 숙성시켜 주세요. 오 분 경과됐는데 한번 뒤집어 줍니다. 굉장히 여리여리해서 숨이 빨리 죽어요. 자, 뚜껑을 이렇게 눌러서 한 오 분 정도 더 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씻어줍니다. 오 분 경과됐는데 뚜껑을 열어볼게요. 잘 절여졌어요. 풋내도 하나도 안 나고 살가리를 살짝 한 번만 헹궈주세요. 자, 이렇게 건져줍니다. 아래쪽에 그릇을 하나 받치고 한 십 분간 물을 빼줍니다. 물기 빠진 얼갈이를 넣어주세요.
쪽파 쓰는 거 다 넣어줍니다. 양념을 넣어주세요. 한꺼번에 너무 많이 넣지 말고 넣어가면서 합니다. 여기에 통깨 좀 넣어줍니다. 그리고 살살 버무려 주세요. 너무 세게 버무리면 풋내가 나기 때문에 살살살살 이렇게 묻혀줍니다. 이제 버무려 주세요. 중간에 한번 먹어보시고 간이 맞는지 안 맞는지 조절하시면 됩니다. 싱거우면 요때 액젓을 조금 더 넣어주세요. 양념 향이 예술입니다. 예술. 자, 부산아지매표 초간단 얼갈이 김치가 완성입니다. 총 한 삼십 분이면 김치, 얼갈이 김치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